자, 세 번째, 자, 어떻게 하면 잘 사는 것인가? 여기에 이제 딱 초점이 맞춰지면 되겠죠. 자, 우리가 세상을 사는 데는 크게 두 가지를 가르쳐야 된다. 하나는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되고, 또 하나는 그 속에 어떻게 사람과 함께 살아야 되는 걸 안내해 줘야 된다. 제일 먼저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, 이 세상은 한 번은 밤, 한 번은 낮 이렇게 돌아간다. 자, 그러므로 이 밤과 낮이 돌아가면서 우리도 함께 맞물려서 어두운 마음도 생길 수 있고 밝은 마음도 생길 수 있다. 이게 이제 그래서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먼저 가르쳐야 된다. 왜? 이 세상에서 살아야 되니까. 자, 두 번째. 자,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하면, 이 세상은 본인의 노력과 하나는 주위의 도움에서 돌아간다. 여기 정확하게 정리가 돼야 된다. 이 세상이 본인의 노력과 주위의 도움에서 돌아간다. 이걸 가르쳐야 돼요. 그래서 노력할 때 이게 본인이 자, 노력할 때 제일 첫 번째 방향을 잘 잡아야 된다. 방향. 뭐냐? 주위에서 잘 도와줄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야 된다. 그러면 이는 전체가 이로운 일을 해야 된다. 그래야 전체가 잘 도와준다. 또 상대방 이로운 일을 해야 도움을 잘 받을 수 있다. 이렇게. 예. 그 다음에 두 번째, 방법이 중요하다. 방법은 여러분들이 항상 씨와 열매가 같아.
씨와 열매가 같아. 그래서 심을 때 열매를 심어야 된다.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. 자, 씨하고 열매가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열매를 심어야 된다. 그래서 항상 무엇을 이루어졌으면 하는 가정이 아니라 자기가 바라는 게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 동작을 준비하라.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안내해 줘야 된다. 농사를 지을 때 씨를 심는 건 알면서 생활 속에서는 그걸 활용을 못하고 있어서 이 부분도 여러분 경험이니까 경험한 이야기만 하시면 돼. 막 어려운 거 하지 말고 그렇게 해주시면 돼.